반갑습니다. 형님 서울 간 동안 새벽부터 아주 개드립 꿀잼 떡밥 돌고 있습니다. 야, 메이플은 진짜 그냥 대한민국을 뒤집어 버리네. 뭐 하나 터지면. 메이플보다 던파가 난리 났다고? 왜? 던파는 뭐였는데? 뭔데? 던파 뭔데? 아니 이게 지금 메이플, 던파, 블루 아카이브 이거 전부 다 지금 이거 나온 거 아니야? 아, 사람들이 미쳐가지고 다 뒤지니까 전부 이거 나온 거 아니야 지금? 형님 손가락 좀 조심해 주십시오. 뭐 씨발 개새끼들아. <laughs> 뭐 하면 지금 온 세상 이걸 못해 이걸. 오 씨발 이거 어, 귤도 못 잡겠어요. 에? 아니, 트위터 이거 얘네 공식 트위터밖에 없어? 어, 이거 있네. 아 뭐야? 아 씨발 사람들 하도 들어가가지고 지금 그냥 사이트 터져버렸네. 상황을 더 빨리 해야 했는데 늦어서 죄송합니다. 맡겨주신 업체분들 죄송하다 합니다. 저희 스태프 발언 모두 확인했습니다. 각 스태프 작업했던 컷은 게임사 전달드렸고 후속 조치 대기 중입니다. 페미니즘 표방하는 손동작이 저희가 작업한 영상 곳곳에 들어갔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이는 동작 사이사이 이어지는 것으로 들어간 거지 의도하고 넣은 게 절대 아닙니다. 해당 스텝은 키프레임을 작업하는 원화 애니메이터로 저희가 하는 모든 작업에 참여하는 것이나 이러한 동작 하나하나를 컨트롤하는 것은 불가합니다. 불쾌감을 느끼게 드린 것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원청사에서 괜찮으면 모든 건 저희 측에서 책임지고 수정하고 앞으로 해당 스태프는 수정 작업과 더불어 저희가 작업하는 모든 피브이에 참여하지 않을 것입니다. 참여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애초에 지금 페미 인증을 트위터에 해버린 직원 아니에요? 아, 이건가요? 아, 이, 이건가요? 아, 이거 이거. <laughs> 자, 지금 보면은 이야 할 때 이 손이 이야 <laughs> 지금 이걸로 지금 예, 이걸로 지금 이슈 되거든요. 손이 이야 할 때 지금 예, 이 손가락 이거 <laughs> 지금 이걸로 지금 이제 검사도 묻었다. 예. 자, 봅시다. 검은사막. 야, 근데 검은사막이 페미 이슈가 있었어요? 설마 아까 그 샤이가 진짜였어? 굳이 이거를 공지사항을 쓴다고? 게임 내 일부 부적절한 표현에 대한 조사 안내. 현재 모험가님들이 말씀해주시고 계신 부적절한 표현에 대해 확인을 진행 중입니다. 내가 봤을 때 근데 개인적으로 검사가 굳이 언급을 안 해도 되는데 언급을 하는 게 왠지 이슈 코인 타고 싶어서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흑정령 발톱 이미지 이거 이슈 될 거면 진작 돼야죠. 왜 이제 됩니까? 흑정령 발톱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솔직히 이슈, 아니 이게 이게 그 이게 언제 나왔는데? 이거 페미 뜨기 전에 나온 거 아니에요? 이천십구 년인데요? 그 다음에 뭐 샤이 댄스가 그렇다네요. 그 샤이 댄스는 어떻게 하는데 이거, 이걸로 되나요? 아니면은 댄스 따로 교본 같은 걸로 배워야 되나요? 소셜 액션에 있다고? 아 이거가 <laughs> 아, 이거, 이거 맞지? 이거지? 이 번이지? 자, 내가 반대캠 킬게. 잠깐만 있어봐라. 자, 여기서부터거든요. 자, 여기서 자 보시면은 똑똑똑똑 하면서 이제 손가락이 저렇게 된 거야. 그러면서 저렇게 됐다. 이거 아니냐? <laughs> 검사 유저가 지금 예, 이거 아닌가? <laughs> 자, 여기서부터죠. 똑똑똑똑똑 요까지 인정. 똑똑똑똑까지 인정인데 이거는 솔직히 근데 야, 이거 갖고 지랄하는 건 진짜 억까충이잖아 솔직히. 아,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건 좀 그런데 진짜. 어? 나 방금 냄새 났어. 보세요. 손가락으로 짠! 짠! 하고 펼치고 나서 그냥 바로 주먹으로 자연스럽게 넘어오면 되는데 굳이 이 단계 살짝 꺾어준 다음에 그 다음 구부려요. 왜? 굳이 짠! 하고 왜 이 구간을 넣었을까? 그냥 바로 이렇게 주먹으로 가주면 되는데 좀 약간 아니 조금은 내가 이상 내가 이상해졌나? 하도 여기 빠져 있어가지고. 야, 야 메이플 우리도 껴줘라. 야, 우리도 좀 껴주라. 우리도 맞는 것 같다. <laughs> 우리도 같이 하자. <laughs> 우리도 껴줘라. 우리 이거 맞는 거. 아, 이거야? 아, 이게 지금 논란이다. 아, 이게 도깨비. 음, 야, 이거는 좀 어색하네. 자, 메이플 스토리. 자, 엔젤릭 버스터. 남자 눈에 거슬리는 말 좀 했다고 에스엔에스 계정 막혀서 몸사리고 다닌 적은 있어도 페미 그만둔 적은 없다. 은근슬쩍 스리슬쩍 페미 계속 해줄게. 이러, 이게 이제 그림 그린 사람이 이 글을 썼다고 하네요. 이거는 진짜 팩트다. 야, 이거는 진짜로. 이거는 솔직히 여지가 없다. 이거 블루 아카이브지? 이게 원본인데.
저 짤은 충격적인 게 영상에서는 잠깐 나오는 건데 저거 짜증 키키윽.
아, 존나요. 총 쏘고 뭐 이렇게 하다가 톡! 와, 이거 좀 소름 돋는데? 던전 던파 손가락. 아, 이거야? 아니 근데 이게 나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데요. 그냥 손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어 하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겹친 거 아니에요 이거? 던파 모바일. 근데 아니 여러분들 이게 이거는 맞나요? 그냥 자연스러운 이 손 모양 아닌가? <laughs> 이건 이건 맞나? 이건 좀 그러니까 <laughs> 아, 이건 좀 웃기네. 아, 이건 살짝 웃기네요. 예, 이거는 약간 의도 냄새가 납니다. 아, 이 새끼는 맞네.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원신이야? 아, 이터널 리턴. 예, 이거는 진짜 맞는데요? 누가 봐도? 이터널 리턴 개빡세게 공지 때렸다. 자, 이터널 리턴. 이건가? 논란 저작물 스킨 판매 중단을 위한 hotfix 이건가? 아니다. 개발 저작물 전수조사. 인트로 애니메이션. 야, 뭐 세 개나 올렸네? 불쾌함을 의도적으로 유발하는 부적절한 표현이 확인되어 긴급 비공개 처리하였습니다. 조사하겠습니다. 아, 일단 싹 다 그냥 캐시 판매 중단 때렸네? 그 스킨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 이거는 솔직히 인정입니까? 안 인정입니까? 솔직히 나는 이거는 조금 그렇거든요. 이거는 무조건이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요거는 살짝 솔직히 냄새 납니다. 아닌가? 이게 뭐 하는 장면인데? 이거 밑에 이거는 뭔데요? 이거 여기도 뭐 있나요? 이 화면에 뭐 있나요? 아 씨발, 이거 설마 이거 연기 아니야? 이거 그림자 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 보고 안 <laughs> 이거 손이야? 신규 직업 아크 광고 영상 풀 버전. 어? 이거 이거 지금 모든 게 다 그렇게 보이는데요? <laughs> 아니 제가 이상 제가 이상해졌나? 어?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손 집게 손! 어! 저 왜 반대 손도? 어! 어! 여기서부터 일단 이게 손 모양이 왜 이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서부터 살짝 구부렸다가 어... 아 이거다. 지금 이거다. 이 모양이다. 내가 봤을 때 <laughs> 모르겠다. 지금 의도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지금 이 대한민국 모든 게임이 다 지금 감별사들에게 검사를 당하고 있지 않나. 야, 바람의 나라는 없냐?
궁사 리마스터.
활을 쏘는데 활을 놨을 때 이렇게 놓, 놓는데요? 이거 맞습니까? 활을 이렇게 딱 놓을 때 딱. 아, 아, 오케이.
올겨울 다시 한번 궁을 쏴라.
오케이. 바람의 나라는 일단 뭐 별 이상 없는 걸로. 아하, 바람의 나라 인도 맵에 지금 이게 있다. 음. 이것도 야, 바람도 껴줘야. 이거 근데 솔직히 검사 끼면 바람도 껴줘야 돼. 자, 블루 아카이브 컷 하나에 세 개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야, 이거는 블루 아카이브는 진짜 조졌다. 야, 블루 아카이브 좀 심하네. 아니, 이제 다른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블루 아카이브는 진짜 심하네. 아! 아! 백두산 상인이! 아, 새끼야, 이거는 밧줄 잡고 있는 거잖아. 이 새끼야, 적당히 임마. 아, 나 이 새끼가. <laughs> 이 새끼 적당히 해야지, 이 새끼들이. 아! 자, 니케. 니케 올라왔습니다. 니케. 야, 이쯤 되면, 야, 누가 문제요, 이게. <laughs> 아, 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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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저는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닌데, 예, 과거에 제가 저렇네요. 예, 미안합니다. 일단은 죄송합니다. 그런 의도가 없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과연 이거 심상치 않은데요? 이 새끼들 손이 왜 굳이? 어, 이거, 어, 이건, 이건 봐야겠는데? 형님, 믿었던 테이프마저 <laughs> 먹힌 것 같습니다. 뭐가 이 새끼. <laughs> 야, 이 개새끼들아! 씨발, 고균도 먹혔었냐? 야, 씨발, 고균도 먹혔었네. 야. 메이플 스토리 공식. 어, 집에서 방송 킨 건가? 이지?
네, 안녕하세요 용사님들. 국내 메이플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용사님들께서 기다리셨던, 기대하셨던 것보다 너무 늦게 용사님들을 이렇게 찾아온, 찾아뵌 점 우선 사과 말씀드립니다. 사실 이, 이번 현재 발생하고 있는 일련의 이슈들 같은 경우에는 그 시급성보다는 저와 메이플 스토리가 이 이슈에 대해서 얼마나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얼마나 단호하게 대처할 예정인지에 대해서 용사님들에게 정말 진실되게 설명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모든 말씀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현재 이슈로 인해서 불편한 감정을 느끼셨을 모든 용사님들에게 메이플 스토리를 대표하는 디렉터로서 정말 진심을 담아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타인에 대한 혐오를 공공연하게 드러내는 그런 문화와 그런 문화를 향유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하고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아 마땅한 이 메이플 스토리를 유린하도록 절대로 허락하지 않겠습니다.
던파 공지 떴습니다. 던파도 뭐 똑같은 느낌 아니야? 지금 넥슨 게임 다 똑같이 다 글 공지 나 올라올 것 같은데요. 라이브 못 키면은 그냥 저희는 혐오 표현에 대해 적극 어? 반대합니다. 뭐 이런 느낌 아니야 다? 넥슨 게임 다 이제 대응 똑같이 할 것 같은데. 푹 쉬고 또 이제 즐거운 모습으로 봅시다. 예. 다들 잘 자요.